에듀플렉스에 오기 전에는 여러 학원들을 다니면서 그 선생님께서 내주시는 숙제랑 그날 나가는 진도에만 따라잡기 급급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얘 수준에 맞지 않는데 너무 지나치게 높은 수준의 책을 주면서
답지 보고 숙제하고 이런 방식으로 정말 힘들었었지만 성취한 건 별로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아무래도 집에 있으면 TV도 있고 컴퓨터도 있고 핸드폰도 있다 보니까
책상에는 앉아 있는데 다른 행동을 많이 하고 앉아 있어요.
집중력이 많이 부족했어요, 제가. 공부를 왜 해야 할까? 공부해서 뭐 하나?
시험 전날까지 교과서도 한 번도 안 펴보고 그냥 한마디로 공부에 대한 의욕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
학교를 간다고 하고 학교도 가지 않고 좀 PC방을 간다거나
이제 중학교 전 과정을 거의 공부를 안 하고
공부를 중학교 때부터 쭉 안 하다 보니까 그냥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해서 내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 때문에
초등학교 때 공부 방법을 거의 벗어나지를 못하고
공부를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는 거를 고쳐야 한다고.
그 부분을 너무 정확하게 잘 짚어내더라고요. 얘 성향이 어떤지. 거기에 맞춰서 얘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그 부분이 저한테 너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매니저님과 상담을 하면서 미래에 대한 그런 것도 많이 얘기하고 욕심이 생겼죠.
매니저 선생님께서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. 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공부 방법이랄지.
그 시간 분배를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 한 만큼의 점수가 나오니까는 저도 편하고 본인도 마음이 편한 것 같더라고요.
제 자신이 이렇게 변한 것을 보고 신기할 때도 있어요, 가끔.
직접 오늘 할 계획을 짜고 공부를 자기가 알아서 하면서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도 알고 내가 무엇을 더 해야 되는지도 알고 그래서 더 성적이 올랐던 것 같고요.
여기 다녀보니까 되게 저에 맞는 공부 방법을 찾게 돼서 성적도 많이 오르고.
네, 꿈을 꿨었지만 거의 잃어버리고 지냈던 상태였죠. 여기 오면서 다시 꿈을 다시 꾸기 시작했고
좀 자신감이 생겼어요. 학교에서도 자기 발표 같은 거에 자신감이 생겨서 자주 하게 되고.
네, 제가 하라고 굳이 이렇게 말하지 않는데도
지금은 이제 공부를 소리 집에서 안 해요.
멀리 놓고 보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찾아야
정말 해야 될 때 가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게 우선인 것 같더라고요.
현수가 이제 또 하려는 모습을 보니까
얘에 대해서 이제 점점 믿음이 생기더라고요.
굉장히 마음이 편해요.
저는 그냥 이제 고생한다고 하면서 힘내라고 많이 격려해주고
사이가 좋아요. <laughs>
우리 가족이 좀 더 행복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